아저씨, 병아리 주세요.
백 원 내.
여기야.
응.
병아리 주세요.
응.
아이폰 십사. <laughs> 아, 병아리다. 집이다. 엄마, 병아리 사, 사갖고 왔어요.
왜?
아, 그냥 귀여워서요. 백 원밖에 안 해요.
새우깡이나 사먹지.
아니, 새우깡보다 병아리가 진짜 귀여워요. 근데 좀 네모나고 까만 게 있고 하얀 파란 게 있고 어떤 곰이 그려져 있는 이상한 <laughs> 병아리긴 한데 어, 어쨌든 이 병아리를 백 원에 팔아요.
아, 이병이야 건강한 거야.
아니, 이거 병든 거 아니에요. 멀쩡한 거야. 내 친구는 이거 닭가지도 키웠대요.
그럼 며칠 키우고 죽으면 다시 사지 마.
싫은데. <laughs> 에, 에,
죽으면 산에 묻어두자.
에. 엄마, 병아리 죽었어요.
그래, 산에 묻어두자.
에,
응, 다신 사오지 마.
에. 병아리 얼마예요?
백 원.
에.
응.
에이, 병아리다.
저번에 또 왔지 않니?
아닌데요. <laughs>
씨씨티비 돌려볼까?
여기 씨씨티비 없는데요? 구십 년대 씨씨티비가 없어요. 어딨어요?
아, 맞구나. 그럼 씨씨티비 대신 머리 생각을 돌려볼게.
<laughs>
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. 너 왔어?
그랬어요?
아, 안 왔구나. 잠깐.
응.
야, 한 번.
엄마, 어, 음, 어, 아무것도 안 사왔어요.
어. 그래. 알겠어. 방에 가.
응.
어?
<laughs>
병아리다! 왜 병아리 사왔어?
에? 그냥요.
어?
에.
저번에 사오면 안 된다고 했죠? 잘 반납하고 와!
반납했어요. 끝!